Taking hands or not. <laughs> Do we need water or anything before we show? Yeah, it's okay. You're good? good? Okay. Alright, cool. So I a lot about you. So, going to be They range from anywhere from like three to 4,000 to 5,000 miles. Be a lot. Just check it out and see what you feel about the inside. It's hot. Huh? <laughs> so, on the inside there, you see like it has a digital gap. Like here, right?

엑스시 <laughs> 부분 이미 리스트에서 지웠어 <laughs> 뭐야 뭘좋아요엑스분 이미 리스트에서 지웠아 아, 진짜, 아, 진짜 어나덜 어덜 디스커버리는 게 가격 괜찮죠? 디스커버리 괜찮가격 괜찮죠? 형 가격 생각 안 해요? 가격 아안 해. 안봤어아 진짜 <웃음> <웃음> 형 상속자예요? <너> 가격을 안봐 <laughs> <laughs> 상속자 <웃음> 아, <진짜. 웃음> 잠깐만요 아 진짜? <laughs> 아, 진짜? 태어나가지고 어어 <laughs> 아, 아, 아. 아, 어. 저거 l, l f 해드라이를 그런 거 우선 생각이 서 지워지고. 아, 진짜? 네. 아, 그 진짜 정도야? 나. 뭔가 차와 하나가 되는 그... 어. <laughs> 아, 저 이만 <웃음> <웃음> 차와 하나가 아이 표현을 <laughs> 진짜 장난하게 설명해야 되는데 진짜 이거 티는 아. <laughs> 흥분해가지고 뒷로앞에서 뭐, 티는 못 내겠고. 아, 진짜? 예, 네, 진짜. 아니 뭐 어떤 말 하고 싶지 않고. 뭐가 제일 좋았어? 그러니까 뭐승차가 애마 느낌, 정말. 그러니까 뭐 우선 시트도 진짜 딱 몸을 편해주는 그러니까. 느낌. 어, 어, 어. 혹시, 물론 풀스어가 높아가지고. 어, 어, 어. 진짜, 어, 어. 좋겠다며. 출력도 좋고 네, 네. <laughs> 이 뭔가 이 대방감 개방감도 좋고 네, 진짜 개방감. 그런 면에서 얘는 좀 많이 딸린다, 이게. 많이 딸려요. 대방감. 어, 어. 진짜 뭔가 위에서 아래 것들을 내려다보는. 아래 것들을 <laughs> <laughs> 내려다보는. 뭔가 <laughs> <laughs> 진짜 좋아, 진짜. 진짜 좋아, 진짜. 네, 이제 흥분할 수밖에 없었어요. 가격은 어, 제가 어디까지만 해도 펀드 라이빙을 고려했잖아요. 아, 진짜 아, 지웠어요. 음. 이 정도면 펀드 라이빙안 해도 얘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갈수 있겠다. 진짜. <laughs> 진짜. <laughs> 어디까지 <가려고 웃음> 아니, 그러니까 얘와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, 얘와 모든 것을 함께하고 싶다. 모든 곳을 함께하고 싶다. 진짜 뭐 이런. 왔어요, 지금. <laughs> 아, 밑에 열수 있구나. 어, 여기 앉을수 있겠다. 캐슬이 튀야 <laughs> 아, 나는 x 트0 이거 야 이거 튀어다이어이쁘튀어야 이거 흰색 이쁘어다 픽스도 야다이쁘지어야겠다 뒤가... <laughs> 완전 튀어 <허줌마> 모아 됐는데? 겠다 이거 다 이거 튀어야 띠엔 더블 사랑합니까? 말이랑 합 한... <laughs> 마음에 드시나요? 다음 차는 뭘로 하고 싶습니까? 포르 <laughs> g T3. <laughs> 아, 컷. 아, 네. <laughs> 이거 뭐지? 6인가? 6인가? 6 6인가? 6인가? 6 미래 x c 5미래5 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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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리5 5 5 5 5 5 5 5는5 5 5 냉장고가 있5 5 5 그 필수죠 야 너무 비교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떻게 디스커버리밖에 생각이 안 나나요? 아니요, 또 전화 왔어요. <laughs> 또 전화했어. <나갔어. 웃음> <laughs> 지금 느낌은 또 아,